따자 친구들 안녕. 아주 아주 예쁜 나뭇잎들이 많이 있죠? 오늘 예쁜 나무 만들어 볼게요. 자, 이름하여 기린의 가을나무. 우리 친구들 봄나무, 여름나무, 가을나무, 겨울나무. 계절마다 나무의 모습이 다른 거는 알고 있어요? 봄에는 꽃이 더 많이 달려있고, 또 여름에는 초록 나뭇잎이 더 많이 달려있고, 가을에는 색깔 있는 나뭇잎이랑 열매가 더 많이 달려있지요. 그럼 겨울은요? 겨울은 나무도 잠을 자야 되니까 나뭇잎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 나무들이 많이 있죠. 그렇지만 오늘은 가을 나무니까 여러 가지 색깔의 나뭇잎들을 많이 많이 달아서 아름다운 나무 만들어 볼게요. 자, 재료부터 알아볼까요? 자, 열어보자. 우리 친구들도 여기 뜯는 거 너무 어렵죠, 친구들? 이렇게 뜯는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먼저 나무에 받쳐주는 대. 자, 이렇게 꺼냈더니 봉지에 아무것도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톡톡톡톡 털어서 놓고, 자, 이것은 나무의 가지가 될 부분이에요. 그리고 그럼 이것은 무엇이 될까요, 친구들? 맞아요. 여기 가운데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에 끼워서 나뭇잎을 표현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치워놓고 먼저 우리 친구들 할 일이 있어요. 나뭇잎이 많을수록 나무가 더 아름답겠지요? 그래서 여기 있는 나뭇잎들을 다 떼어내야 돼요. 이렇게 다 떼어내기. 지금부터 준비 시작! 영차 영차. 색깔 나뭇잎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이것들을 다 끼우면 정말 멋진 나무가 될 것 같아요. 자, 넉넉하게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필요한 만큼 꺼내서 쓰고 또 남은 것들은 또 다른 데에 활용하면 재미있게 쓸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따서 동글동글 동글동글. 자, 이렇게 따볼게요. 와, 우리 친구들 어떤 색깔 마음에 들어요? 선생님 이 색깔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노란색도 너무 예쁜 것 같고 또 이런 색깔도, 이런 색깔 나뭇잎들도 더 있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예쁜 나뭇잎들이 정말 많이 있네. 자, 어디 보자. 영차. 나뭇잎 거의 다 뜯어냈어요. 선생님 진짜 빠르죠? 우리 친구들은 천천히 해요. 선생님은 아, 빨리 하고 싶어서 이렇게 빨리 했어요. 친구들은 천천히, 선생님은 어른이니까 부다닥 했어요. 자, 뽕뽕뽕 다 떼어냈어요. 자, 이렇게 모아놓고요. 선생님 여기 구멍 있어요. 이거 구멍 뚫을까요? 하는 친구들 있지요. 이 구멍은 이렇게 뾰족한 이쑤시개 같은 걸로 이렇게 뚫어도 되는데 뚫지 않아도 돼요. 왜냐하면 조금 있다가 이 가지로 그냥 끼우면 저절로 붕 빠지고 끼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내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따가 이렇게 모루로 꾹 하고 넣으면 되니까 이거는 굳이 이렇게 빼지 않아도 돼요. 이렇게 퐁 하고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나뭇잎은 준비가 됐고 나뭇가지가 되어 있고, 그리고 나무가 잘 세워질 수 있게 이렇게 나뭇잎 받침대, 나무 받침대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나무를 만들어 볼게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조금 쉬울 수도 있지만 일단 이렇게 한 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날씬한 나무를 만들고 싶다면 한 4개만 써도 되고, 튼튼한 나무 하고 싶으면 5개 다 써도 돼요. 자, 이렇게 모아서 콕콕콕콕 끝을 똑같이 모아요. 이렇게 모아서 우리 친구들 맛있는 꼬아지는 거 꽈배기 먹어본 적 있나? 이렇게 영차 비틀어 주는 거예요. 빨래를 짜는 것처럼 비틀고, 빨래를 짜는 것처럼 비틀고, 오, 손도 비틀어지고 이렇게. 자, 다시 한번 꼭 잡고 으스스스스스 비틀어서 또 으스스스스스 이렇게 삐뚤게 으스스스스스 이렇게 꼬아주는 거예요. 꼬아줄 때는 이렇게 꼬아주고 이렇게 꼬아주고 손을 반대로 서로 영차 영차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절반 정도 해놓고, 이 절반 정도 해놓고 아랫부분은 그러면 어떤 부분이 될까요? 네, 나무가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꽂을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만들었나요? 안 되면 우리 친구들 어른들께 이렇게 꼬아주세요 해서 이렇게 꼬아달라고 하세요. 이렇게 영차 영차 단단하게 5번만 해볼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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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했더니 더 단단하고 튼튼한 나무가 되었어요. 자, 꽂아볼까요? 짠! 꽂아졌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가지가 많은 나무를 만들어 봐요. 이렇게 하나 벌려보고 이쪽으로도 벌려보고 이렇게도 벌려보고 벌려보고 이렇게 세워도 보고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자, 나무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우리 친구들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세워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 저쪽으로 내려가도 되고 우리 친구들 마음대로 가지가 뻗는 나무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이제 나뭇잎을 꿰어야 하잖아요, 우리 친구들. 그러니까 먼저 다 꿰은 다음에 나뭇가지 형태를 잡아 볼게요. 자, 이제 준비 마음에 드는 나뭇잎들을 끼워보는 거예요. 자, 쑥쑥쑥쑥 끼우고 또 다른 색깔 또 끼우고 끼우고 영차. 자, 끼워보고 또 이런 것도 끼우고 여러 가지를 끼워보는 거예요. 자, 큰 나뭇잎도 끼우고 작은 나뭇잎도 끼우고 이렇게 쏙쏙쏙 끼워서 우리 친구들이 끼우고 싶은 양만큼 이렇게 끼우면 돼요. 자, 우리 친구들 천천히 한번 해보고요. 선생님은 조금 빨리 영차. 선생님은 어른이니까 더 빨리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쏙쏙쏙쏙 다 끼워가지고 넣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조그만 것도 같이 해보고, 조그만 나뭇잎, 큰 나뭇잎, 자, 이렇게도 해보고 또 반대쪽에도 이렇게 해놓고 어떤 색깔이 재밌을까, 어떤 색깔이 예쁠까 많이 많이 이렇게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쑥쑥 손가락에 힘도 기를 수 있고 구멍에다가 꼭 맞게 끼워야 하니까 눈이랑 손이랑 잘 맞추는 연습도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나무의 잎사귀들을 잘 꽂게 되면 나중에 종이접기도 더 잘할 수 있고요. 색칠할 때도 더 하얀 부분이 삐져나가지 않게 더 색칠을 잘할 수도 있게 돼요. 그리고 나중에는 우리 친구들 연필로 이름 쓰거나 그림 그리거나 글을 쓸 때 더 잘 쓸 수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차근차근 쑥쑥쑥 다 이렇게 해주세요. 쏙쏙. 선생님 벌써 이렇게 나뭇잎이 많이 됐어요. 우리 친구들 보세요. 나무에 나뭇잎이 많으니까 어때 보여요? 네, 되게 예뻐 보이죠? 예뻐 보이고 나뭇잎이 많으니까 나뭇잎이 많으면 건강한 나무래. 그래서 나뭇잎 많이 많이 예쁜 나무를 해주세요. 자, 쏙쏙쏙 쏙쏙쏙. 자, 여러 가지 또 꽂아주고 아무렇게나 꽂아도 다 너무나 예쁜 나무가 되는 것 같아, 친구들. 친구들은 어때요? 이렇게 아무거나 쑥쑥쑥. 자, 쏙쏙 넣어주고 또 넣어주고. 선생님은 이제 거의 다 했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은 얼만큼 했어요? 자, 쏙쏙 쏙쏙 이렇게 해서 자, 요 정도만 해볼까요, 우리 친구들? 선생님은 요 정도 이렇게 아쉬우니까 하나 더 꽂아볼까? 끼우는 놀이가 너무 재미있는데 친구들 어때요? 친구들 재미있어요? 선생님 끼우는 거 해보니까 계속 계속 끼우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laughs> 자, 다 이 정도 나뭇잎 많이 끼우고요. 우리 친구들은 다 끼웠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해서 어떤 나무가 마음에 드는지 나무 형태를 잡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선생님은 이렇게 뻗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가지도 이렇게 만세하고 있는 이런 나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봤어요. 그리고 하늘 향해서 이렇게 조금 더 꽂고 싶은 나무가 있으면 여기다 더 꽂아도 되고, 자꾸자꾸 빠져나가는 게 싫으면 이렇게 반 조금만 이렇게 구겨서 접으면 돼요. 구겨서 접어 놓으면 나중에 빠지지 않아요, 친구들. 그렇지만 우리 친구들 더 넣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더 끼워 놓도록 하세요. 이렇게 해서 예쁜 나무를 만들어 봤어요, 우리 친구들. 나무 가지만 있을 때보다 이렇게 여러 가지 나뭇잎을 끼웠을 때 어때 보이나요, 친구들? 어때요? 멋져 보여요? 자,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렇게, 옆에서 보면 이렇게, 아래에서 봐도 이렇게. 자, 우리 친구들 너무 멋지죠? 이 아래에서 우리 친구들 뭐 하면서 놀면 재미있을까? 이렇게 나뭇잎 떨어진 나뭇잎도 좀 표현해주고, 우리 친구들이 그림 그려서 여기에다가 얼굴 있는 사람도 세워주고, 또 토끼나 강아지도 그려서 세워주고, 또 여기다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서 붙여주면 나무 아래에서 소풍하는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여기 나무에 나뭇잎만 끼우지 않고 이 아래쪽에도 우리 친구들 재밌는 것들을 그리거나 또 놓아서 붙여보거나 하면 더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소중한 것들도 올리고 즐겁게 나무 아래서 소풍하는 놀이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우리 친구들 나무 해보니까 어땠어요? 어떤 색깔 마음에 들었어요? 선생님은 여러 가지를 다 끼워 놓으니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나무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선생님이 아까 좋다고 해둔 이 나뭇잎도 너무너무 많이 끼워서 선생님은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도 그랬나요? 좋아하는 색깔 꽂아서 좋았어요? 마음에 드는 나무 형태에 대해서 좋았어요? 좋아요. 그럼 또 우리 다른 나무들은 어떤 모습인지, 이렇게 아름다운 색깔이 있는 나무도 있지만 색깔이 없고 초록색만 있는 나무들도 많이 있어요. 그럼 알록달록한 나뭇잎은 어디 있는지, 또 나무에 초록 색깔만 있는 나무는 있는지 우리 밖에 나가서 한번 찾아보게 할까요? 밖에 나가서 찾아보고 다음에 초록색 나무가 우리 집 주변에 얼마나 있는지, 또 여러 가지 색깔 나무는 얼마큼 있는지 선생님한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네, 우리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활동으로 만나요. 안녕.